위엄 어깨가 인기가 많아지면서 속성 저항 엠블렘 가격이 우주까지 뚫고 있습니다. 경매장 가격을 보면 상당한 금액을 줘야 하네요. 그래서 오늘은 속성 저항에 관련된 소모품과 마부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하는 소모품입니다. 후르츠 펀치는 모든 속성 저항 플러스 삼십을 올려주고 육십 초 지속, 쿨 십 초를 갖고 있습니다. 구입처는 경매장 삼에서 사만, 던전앤라이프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참 시리즈로 파이어참, 아이스참, 문참, 선참이 있습니다. 각각 단위 속성 플러스 삼십을 올려주고 구입처는 칸나 엔피씨 이천 원, 경매장 몇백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칸나의 구매에서 사용 시 일 분마다 무큐 이십오 개 스킬을 사용하는 느낌이네요. 다섯 개 전부 적용되며 단 쿨이 있기에 초마다 하나씩 먹어야 합니다. 그리고 혹시나 해서 장난감 탈리큐어로 해제되는지 실험해봤습니다. 탈리큐어 해제는 되지 않음. 장난감 해제되지 않음. 두 번째로 소개하는 마부입니다. 수문장과 덴드로이드 마부이며 하이 전용입니다. 수문장 카드는 화속저 플러스 십팔을 올려주고 경매장 가격은 이십오에서 이십칠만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덴드로이드 카드는 모석저 플러스 십을 올려주고 경매장 가격은 사십에서 사십오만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과연 하이 마부를 바꿀 가치가 있을지 비교해봤는데 딜 사이트 기준으로 만들었습니다. 딜은 영 점 팔 퍼센트 감소, 명성 팔십칠 감소 했습니다. 혹시 몰라 몇몇 캐릭들도 비교했는데 전부 비슷한 감소치였습니다. 혹시 모르니 바꾸실 분은 딜 사이트에서 직접 비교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보면 하이 마부를 바꿀만 할까요? 판단은 여러분에 맡깁니다. 자, 이것으로 모두 설명은 끝났습니다. 한 번에 정리해둔 화면을 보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이만 뿅!